안녕하세요. 미국장 읽는 야옹입니다. 오늘자 미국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변동성 장세 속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해방의 날, Liberation Day, 관세 발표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주요 기업들의 움직임은 어땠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자 주요 지수 마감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S&P 500 지수는 0.7% 상승한 5670.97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는 0.6% 상승한 42,225.32포인트를 기록했고요. 나스닥 종합지수는 0.9% 상승한 17,601.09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늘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표를 주시하며 변동성이 컸지만 결과적으로 상승 마감했네요. 자, 오늘 시장을 움직인 가장 큰 이슈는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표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을 해방의 날이라고 선언하며 모든 수입품에 대한 10% 기본 관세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중국산 제품에는 무려 54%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고, 유럽연합 제품에는 20%, 그리고 영국과 호주에서 수입하는 제품에도 10%의 관세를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글로벌 무역 긴장이 다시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시장에서는 이를 두고 무역 전쟁이 다시 시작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별 기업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테슬라는 1분기 차량 인도량이 예상치를 밑돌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5% 상승했습니다. 그 이유는 일론 머스크 CEO가 정부 효율성 부서에서 물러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투자자들은 이 소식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아마존은 틱톡의 미국 사업부 인수전에 참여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는 2% 상승했습니다. 만약 이 인수가 성사된다면 아마존은 SNS 시장에서도 강력한 입지를 구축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발표된 ADP 전미고용보고서에 따르면 3월 민간 부문 일자리가 15만 5천 개 증가하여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고용지표가 여전히 견조하다는 점은 페드의 금리 정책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는데요. 연준이 금리 인하를 서두를지 조금 더 신중한 태도를 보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전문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표 이후 무역 전쟁에 대한 우려가 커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자들은 방어주, 국채, 금과 같은 안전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계속해서 주목해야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 브리핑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변동성이 예상되는 만큼 투자 판단에 신중을 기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